안녕하세요. 오늘은 magicavoxel을 이용해서 나무 한 그루를 만들어 볼 건데요. 어, 우선 브러쉬 중에 라인 브러쉬의 Attach 옵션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나뭇가지를 쭉쭉 그려주시면 됩니다. 어, 이런 거 그릴 때는 최대한 참고 자료가 많으면 좋은데 저는 그냥 쭉쭉 그렸습니다. 이렇게 만든 가지는 object 가운데로 끌어와서요. 복사 붙여넣기를 해주신 다음에 구십 도 정도 돌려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 나뭇가지가 만들어지거든요. 입체감이 좀 살아나겠죠? 어, 나뭇가지를 좀 급하게 만들긴 했는데 이제 그 나무를 살짝 다듬어 줍니다. 밑동 같은 것도 조금 다듬어 주시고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잎을 만들어 볼 차례인데요. 잎은요, World Edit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새롭게 object를 하나를 더 추가를 하셔서 어, 겹쳐 놓은 다음에 두 object 두 개를 완벽하게 겹쳐 놓은 다음에 잎을 만들어 주면 되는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그 새롭게 만든 빈 object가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World Edit에서 어, 키보드의 탭키를 눌러서 다시 어, 모델, model edit으로 들어가 주셔야 돼요. 거기서 이제 voxel을 넣을 수가 있거든요. 이제 브러쉬를 가지고 그 나뭇잎을 그려줄 건데요. 바로 중간에 허공에다가 이렇게 voxel을 띄울 수는 없어요. 그래서 벽을 이용해 가지고 벽에다가 voxel 하나를 만든 다음에 그거를 가운데쯤으로 이제 나뭇가지 쪽으로 가지 끌고 와가지고 거기서부터 이제 시작점으로 해서 나뭇가지, 나뭇잎들을 만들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저기에다가 막 이렇게 만들어도 되고요. 아니면은 어, 한 면을 만들어서 복사 붙여넣기 해서 돌리셔도 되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풍성하게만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어, 영상에서는 조금 더 많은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console command를 사용을 했는데요. 여기 치트키처럼 이렇게 치트키가 아니라 명령어를 쓸 수가 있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좀 어렵다 싶으면은 그냥 막 붙여 넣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console command 기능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딱 쓰는 거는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 돌리는 거, 돌리는 거는 키보드에 에프 원을 치면은 콘솔 창이 activate 활성화가 되거든요. 거기서 이제 타이핑을 하시면 돼요. 로테이션이 돌리다잖아요. 알오티를 먼저 쓰시고, 그리고 어떤 축을 넣을 건지 그 옵션을 써야 되는데 X축, Y축, Z축 중에 저는 이번에 Z축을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몇 도를 돌릴 건지 그 뒤에다가 이제 숫자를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ROT 띄고 Z 띄고 사십오를 쓰면은 어, Z축을 기준으로 사십오 도 정도 돌려, 사십오 도를 돌려줘. 자, 이런 뜻입니다. 어, 다음으로 많이 쓰는 기능이 그 랜덤 컬러라는 기능인데요. 어, 이거는 색상을 무작위로 페인팅을 해줍니다. 컬러를 랜덤으로 적용을 해준 다음에 그 랜덤하게 그 voxel들을 같은 색깔끼리를 전부 다 이제 제외를 시키는 거죠. 그러면은 랜덤으로 구멍이 생기게 되겠죠. Region Selection이라고 해서 단축키는 M이고요. 키보드 M키를 누르시고 아무 색이나 그냥 찍으시면은 그 컬러에 있는 voxel들은 모두 선택이 되거든요. 거기서 이제 키보드의 Delete 키를 누르시면은 그 색이 전부 다 지워지게 돼요. 좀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래 옵션에 A가 선택되어야 되고 그리고 컬러로 지정이 되어 있어야 돼요. 이런 옵션 같은 경우에는 천천히 보시면은 아래쪽에 전부 다 정보가 나오기 때문에, 물론 영어로 나오기 때문에 번역을 하셔서 보시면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랜드만 썼을 경우에는 여러 가지 색깔이 다 랜덤으로 칠해지는 반면에 어, 특정 색깔을 지정을 해서 범위를 지정해서 그 범위 안에 있는 색상을 랜덤하게 넣을 수 있는 그런 옵션도 있거든요. 팔레트에 있는 색상은 각 색상별로 index number라는 게 있어요. 고유한 그 번호가 있는데 그 번호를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랜드 띄고 백이십오 띄고 백이십육이라고 치면은 백이십오 번부터 백이십육 번 그 팔레트 사이에 있는 색깔을 랜덤으로 조합해서 페인트를 해줘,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먼저 랜덤 컬러를 지정을 해주신 다음에 어, 색상을 나중에 이렇게 컬러 패널로 음, 조정을 하시, 해주셔도 어, 자기가 원하는, 본인이 원하는 색깔로 지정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어, 제가 나뭇가지랑 잎을, 잎 object를 따로 만든 이유가 그 편집하기 쉽게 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만들었는데, 어, 다 만들었다 싶으면은 나뭇잎 부분을 전부 다 복사를 해주셔서 이제 가지에다 붙여 넣어 주시면 돼요. 어, object를 선택하거나 생성, 삭제, 이동, 복사 이런 거를 하시려면은 world editor에서 해주시면 되고요. Object 안에 있는 voxel들을 편집하거나 이럴 거, 이러려면은 이제 모델 에디터에서 해주시면 되는데, 탭키를 누르시면은 world edit하고 어, model edit을 번갈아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그래서 우선 world editor에 들어가서 나뭇잎 object를 먼저 선택을 해주시고, 그 다음 다시 탭키를 눌러서 모델 에디터로 들어가 주신 다음에 그 나뭇잎 voxel들을 전부 다 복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컨트롤 A 눌러서 전체 선택을 해주시고 컨트롤 C 전체 복사. 그러신 다음에 복사하신 상태에서 다시 탭키를 눌러서 world editor로 빠져나오시고, 이번에는 이제 기둥 가지를 선택을 해주셔야 되죠. 가지 object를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다시 탭키를 눌러서 모델 에디터로 들어가 주신 다음에 그 여기다가 컨트롤 V를 누르시면은 그 가지 object 안에 이제 잎 이제 잎 voxel들이 같이 한 덩어리채 이제 붙게 되는 거죠. 이 선택된 상태에서 이제 조금씩 옮겨 주시면서 자리를 잡아 주시고 이제 컨트롤 D 선택 해제를 눌러 주시면은 완벽한 하나의 오브젝트가 탄생하게 됩니다. 어, 이렇게 해서 다 만드셨다면은 마지막 단계가 뭐냐면 이제 렌더링 하는 단계죠. 렌더가 뭐 어떤 거냐면요, 빛을 주고 그림자를 만들어 주고 또 어떤 재질을 선택을 해서 어, 이거는 뭐 유리 재질이라던가 이건 금속 재질로 만들겠어. 이렇게 그 속성을 부여를 해가지고 조금 더 현실적으로 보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과정이 바로 렌더링 하는 과정이거든요. 제가 나무 하나가 좀 쓸쓸해 보여서 두 개로 만든 다음에 렌더를 해봤는데도 뭔가 좀 휑해 보여서 다른 오브젝트를 좀 끌고 와서 좀 풍성하게 꾸며 보았습니다. 그 예전에 만들었던 그 버섯집을 다시 한번 가지고 와봤고요. 이건 무슨 사골도 아니고 계속 가져와서 어, 이렇게 해서 나무 만들기 튜토리얼 과정이 끝났고요. 되게 막 휙휙 지나가가지고 아마 다시 한번 천천히 중간중간에 이제 일시정지를 해서 아마 보실 거예요. <laughs> 그런데 한두 번만 그렇게 쭉 보시게 되면은 나무 만들기가 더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뭐 색깔을 바꾸거나 모양의 형태를 바꿔서 여러 가지로 어, 변형을 해서 만드시면은 되니, 되는 거니까요. 복셀 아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알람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만들다가 막히는 부분이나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아래 코멘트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확인해서 달 수 있는 만큼 달아드릴게요. 안녕!